Yo, let's go. 그래, 우리가 읽은 책은 두 권이야. 비참한 나의 대학 생활과 스펙타클의 사회인데, 비참한 나의 대학 생활에서는 우리 대학생이 그저 연장된 미성년의 시기로 지적 그리고 비판적 사고가 결여된 채로 그저 상품 시스템이 작동하도록 하급 관리자가 된다고 비판해. 그리고 스펙타클의 사회에서는 책의 번역본에 대해서도 비판하고 돈을 벌기 위해 좋은 품질보다도 빠르게 많이 만들어서 파는 것에 집중한 것의 이유도 있겠지. 그저 또 스펙타클이라는 단어가 나는 SNS 속 그런 자본주의 속 광고와 비슷하다고 생각해서 그저 본질보다는 보여주기와 부풀리기에 초점을 맞춘 것이겠지.
이 두 책을 읽어서 불세습이 떠났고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지만 돈이 없으면 행복을 사기가 어렵지.
그렇지.
돈을 부자의 위협에 따라 사회가 균형을 이루도록 되는 돈다. 법을 돈을 같이 사람을 우선시하기 위해 세워졌다. 학교는 특히 대학교는 그들 아들에게 보험이라고 생각하고 왕아들이면 왕 되고 사장 아들이면 사장 된다. 직원이 사장보다 나을 수도 있지만 돈을 있는 사람이 권력을 잡고 좋은 사람을 돈 필요한다. 사람일 때 위상이 바뀐다. 화폐가 없는 세상을 있으면은 당신도 살고 싶다. 이거.
음. 킹 근데 넌 베트남에서 스카이스크래퍼에서 사는 <laughs> 부르주아잖아. 아무튼 결국에는 나는 이 한 학기를 이 한 학기 동안 책을 읽으면서 들었던 생각이 결국에는 철학이 필요해.
응,
남들 따라 그 흐름에 따라 사는 게 아니라 한 번쯤은 잠시 멈춰서 내면의 목소리를 고요히 면밀히 듣는 것.
응,
그게 필요한 것 같아. 한 번 사는 인생인데 그저 평균의 함정에 빠져서 미키 세븐틴처럼 살아가다 죽으면 난 너무 억울할 것 같아.
응. 나도 그렇게 똑같은 생각이었고, 요즘 사회는 바꿀 수 없어서 계속 노력해서 버텨야 돼.
응,
아, 원래 있는 곤형은 버텨야 우리는 더 좋은 생활을 될 수 있다.
버텨야 돼? 맞는 것 같아. 아, 원래 있는 아무튼 이 시스템에서 한번 너는 생존자가 되어야 시스템을 바꾸든 하든 말면 그 얘기한 거지.
응, 맞습니다.
맞는 것 같아.
아니야. 서양 철학자들의 그런 철학을 계속 담습하는 것도 아니라 뭔가 본인의 철학이 필요한 것 같아. Only Kian's philosophy. 바이바이. 윙크 한번 날려줘.